안녕하세요, 이쁜이들. 오늘은 매듭을 묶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주문하신 언니 아들 중에 간혹가다 사이즈를 크게 하시거나 아니면 본인한테 금은 부품이라던가 이쁜 부품이 있어서 DIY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편의를 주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만약에 평소에 DIY를 자주 하신다, 매듭 할 일이 많다 하시면은 검색해 보시면 매듭 묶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많거든요. 그걸 한 번씩 다 따라하는 거를 권유합니다. 본인 손에 맞는 게 있을 거예요. 저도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하는 겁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 제가 평소에 덤으로 드리는 것들 중에 DIY 부품이라고 있어요. 여기에 탄력끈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끈은 제가 여러 종류 중에 랜덤으로 드리지만 보통은 요 08mm 우레탄 줄을 드립니다. 보시다시피 이게 제일 많거든요, 저한테. 요런 끈이 나갈 때도 있어요. 진짜 랜덤입니다. 제가 아시다시피 예전에는 구멍이 큰 애들을 해왔기 때문에 08mm로 두 겹을 하는 게 맞았었는데 지금은 원석 위주로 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워낙 구멍이 작잖아요. 08이 너무 두꺼워서 제가 사이즈별로 해본 결과 04, 05, 06mm가 맞는 것 같아요. 진짜 구멍이 작은 애들은 04, 넉넉한 애들은 06, 보통은 05. 근데 제가 드린 08로도 할 수가 있어요. 대신 두 겹 말고 한 겹으로. 대신 초보자시거나 손재주가 없으신 분들은 두꺼울수록 매듭 짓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인근 다이소에서 04, 06mm 우레탄 줄을 구매하라고 제가 추천을 합니다. 1,000원이거든요. 가격도 좋고 질도 괜찮아요. 암튼 이런 이유로 제가 05mm 1000m를 구입을 했고요. 그래서 앞으로 원석 주문하신 분들한테는 05mm로 나가려고 했는데 08이 아직 너무 많이 남아있으니까 그냥 두 개 다 드릴게요. 제 없을 때까지만. 요거는 티아맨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가 요 브랜드를 잘 사용을 합니다. 근데 거기 사장님께서 요거를 추천해 주셨어요. 제가 사용해 보니까 조금 탄성이 더 좋은 것 같은 느낌? 300m를 들여왔는데 뭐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게요. 얘기가 너무 길었죠? 자, 이제부터 매듭을 묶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두 겹으로 하는 방법이고요. 좀 넉넉하게 잘라줍니다. 이게 끈이 짧아도 그렇고 너무 길어도 매듭 짓기가 어려워요. 아무튼 손끝으로 사용할 실을 느낌을 한번 봐줘요. 이게 스크래치가 나면 만져지거든요. 그러면 사용하면 안 돼요. 어차피 매듭 짓다가 혹은 한두 번 착용하고 끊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평소에 이런 침을 사용하지만 없어도 됩니다. 없어도 충분히 두 겹이 잘 들어갑니다. 자, 이제 비즈를 순서대로 넣어주시고 다 넣어주셨으면 끈 한 가닥을 구멍이 생긴 곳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쫙쫙 그쪽으로 당겨주세요. 자, 이제 매듭을 지어볼 건데요. 오른쪽 끈을 왼쪽 위로 넘겨 밑으로 빼줍니다. 아주 기본 매듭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매듭 짓고 난 후에 쫙쫙 당겨주는 거예요. 느슨하면 절대 안 돼요. 아주 쫙쫙 끝까지. 뭐 좀 받치고 하면 좋아요. 평소에 책상에 대고 하는데 이게 핸드폰 위치가 너무 높아서 네, 하나 받쳐줄게요. 이렇게 쫙쫙 당겨준 상태에서 이번엔 오른쪽 끈을 왼쪽 끈 위로 넘겨 밑으로 빼줍니다. 똑같죠? 네, 이렇게 왕복으로 왔다 갔다 세 번 해주면 되는 거예요. 또 쫙쫙 끝까지 당겨주시고 마지막으로 왼쪽 끈을 다시 오른쪽 끈 위로 넘겨 밑으로 빼줍니다. 이러면 다 된 거예요. 참 쉽죠? 제일 중요한 거, 당겨주는 거. 이렇게 끈도 당겨주고 밑에 끈도 당겨주고 두 개 잡고 같이 막 당겨주고 <laughs> 아무튼 당겨줘요. 이렇게 매듭 지을 때 당기면서 끊어져서 튕겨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끈에 상처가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첫 번째 제가 무조건 끈을 확인하라고 하는 거예요. 자, 너무 잘 된 매듭입니다. 이제 잘라주실 건데 너무 작게 자르시지 마시고 비즈 위에 가위를 대시고 이 정도 잘라주시면 돼요. 매듭을 이제 안 보이도록 구멍에 넣어줘야겠죠. 당연히 큰 거에 넣으면 좋습니다. 큰 비즈가 없어도 작은 비즈에 넣어주시면 돼요. 깔끔하죠? 여기에 구멍이 안 맞는 두꺼운 끈으로 하면은 당연히 안 들어가겠죠. 두 겹으로 매듭 짓는 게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두꺼운 실로 한 겹으로 하는 방법 똑같아요. 일단 제가 두 겹 양을 드리니까 절반 잘라줍니다. 손끝으로 끈 느낌 보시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다 넣어주시고 묶는 방법은 똑같아요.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하면서 세 번 반복 쩍쩍 당겨주시면서 묶어주시면 돼요. 8배속 돌렸어요. <laughs> 엄청 빠르게 가고 있는데 아무튼 묶는 방법은 똑같아요. 이게 한 겹으로 해도 구멍이 들어가기 좀 힘들어요. 힘으로 당겨야 되는데 불안하시면 여기서 자르시지 마시고 일단 당겨 넣은 다음에 남은 거를 잘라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게 구멍 사이즈마다 다르겠지만 힘이 꽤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매듭 여분을 너무 작게 잘라주시면 여기서 풀릴 때가 있어요. 밀려나가서 넉넉하게 잘라주시거나 아니면 구멍에 충분히 넣어버리고 네, 잘라주시는 게 방법입니다. 만호가 구멍이 작았어요. 그래서 힘을 제가 엄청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손이 막 빨개지고 있는데 매듭이 단단하니까 풀어지진 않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매듭 방법이었습니다. 빠이요, 이쁜이들.